이게 오늘 분위기가 조금 좀 가라앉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앞에 보니까 우리 형님 누님들도 계시고, 예, 저 잘 모르시죠? 예, 예, 그렇습니다. 네, 활동 굉장히 오래 했는데 방송을 그렇게 많이 안 해서, 근데 요즘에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찾아 주시고 또 음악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삼촌 멋지다고? 귀엽다. 몇 살이야? 5살. 너무 잘생겼다. 엄마하고 같이 온 거예요? 어? 어? 아, 형이네, 형. 그치? 아, 누나구나, 누나. 아니, 여기서 보면은 이 뒤에 머리가 <laughs> 이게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앞에 짧게 돼 있었고 남자, 친구, 애긴 줄 알았어요. 아, 예. 여자 공주님이구나. 네네네. 아, 아빠하고 엄마하고 동생하고 누나하고 이렇게 오셨고, 오늘 가족끼리 오신 분들도 되게 많죠. 여기 근처에 사시는 분들. 네. 이제 다음 곡 불러드릴 곡은 제가 같이 부를 곡들을 좀 갖고 왔어요. 왜냐면 약간 좀 약간 소극장의 그런 콘서트 같은 그런 느낌 같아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를 가져왔고요. 제가 옛날에 불렀었던 노래인데 Missing You 부를 거예요. 네. 네. 근데 이거 이제 제가 혼자 부를 거라서 제가 옆에 있는 친구가 요즘에 그 청소에 빠져가지고 광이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파트들을 저하고 이렇게 나눠서 같이 부르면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지 않을까. 아시겠습니까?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Missing You와 뒤에 남자답게도 조금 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먹고 준비되셨어요? Missing You가 하도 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아마 우리 꼬마 애기 친구들은 아예 모를 거야. 아시는 분들은 좀 여기 이쪽에 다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음악 주시면.